안녕하세요. 말씀을 품고 말씀을 살아내는 바이블 일일팔구 이백삼십 번째 날, 오늘은 사사기 십삼 장입니다. 어제 십이 장에서 사사 입다의 시대에 벌어졌던 지파 간의 비극을 봤잖아요. 그리고 입다의 뒤를 이은 사사들도 별다른 존재감이 없이 그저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자기 부를 늘리고 자기 가문을 늘리는 데만 급급했던 모습을 봤습니다. 오늘 십삼 장은 사사시대의 가장 유명한 인물, 열두 번째 사사 삼손이 등장하는 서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삼손의 부모에게 찾아온 여호와의 사자 이야기입니다. 입산, 엘론, 압돈, 입다의 뒤를 잇는 사사의 시대들 동안 하나님이 주신 평화가 지속되자 이스라엘 백성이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는 장면으로 십삼 장은 시작합니다. 일 절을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이스라엘의 범죄 앞에서 하나님이 블레셋을 통해 주신 징계의 시간이 사십 년이었답니다. 사사시대에 이방 민족에게 괴롭힘을 당했던 시간 중에 가장 긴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건 예전 같으면 못 살겠다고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을 텐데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다는 말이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고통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블레셋의 통치 방식은 무력으로만 강하게 눌러서 다스리기보다 서서히 문화적으로 동화시켜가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온도를 서서히 높이면서 끓는 냄비 속에 개구리가 익어가는 것처럼 이스라엘도 블레셋의 화려한 문화와 쾌락에 젖어들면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조차 잊어버린 영적인 뇌사 상태에 빠져버린 겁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게 너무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살려달라고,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할 생각조차 하지 못하는 더 무서운 영적인 무기력의 상태였던 거죠. 그런데 그 무기력한 시대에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는데요. 소라 땅에 사는 마노아라는 사람의 아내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성경은 그 여인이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했다고 기록하는데 이건 단순히 한 가정의 아픔을 넘어서 영적으로 아무런 생명도 낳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무기력한 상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삼 절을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 여인이 간절히 기도했다는 말도 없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일방적으로 찾아왔고요. 그에게 생명을 약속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 이게 복음이고 은혜잖아요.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는 그렇게 태어날 아이에게 해야 할 일들을 몇 가지 이야기하는데 포도주나 독주를 멀리해야 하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머리카락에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아이가 하나님께 드려진, 그리고 세상과는 구별된 나실인으로 살아가게 하라는 말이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문화에 완전히 동화돼서 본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지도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태어날 아이 삼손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게 하라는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먼저 우리를 찾아오신 복음, 그 은혜를 경험했다면 그 다음은 세상과 구별된 삶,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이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내에게 이 소식을 들은 남편 마노아의 반응을 보면 기뻐하기보다 불안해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팔 절을 보세요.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겉으로 보면 어떻게 이 아이를 키울 건지 묻는 경건한 기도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사실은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이야기했던 내용이 어려운 내용인가요? 아니잖아요. 세상과 구별된 나실인으로 살아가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키우라는 너무나 당연한 이 이야기가 오히려 불안하고 내가 확인해야만 하는 시대라는 게 아이러니한 거죠. 그렇게 자기 눈으로 봐야겠다는, 확인해야겠다는 마노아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한 번 더 찾아와 주시고 그 아내에게 했던 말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들려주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라는 이 단순한 말씀 앞에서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순종의 한 걸음을 떼는 게 믿음의 시작이라는 걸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기묘자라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예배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해 주시는데 이 단락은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는 여호와의 사자를 대접하겠다면서 염소 새끼를 준비하는데 여호와의 사자는 음식을 거절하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십육 절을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는 아직도 앞에 있는 분이 여호와의 사자인 줄 모르고 그저 훌륭한 선지자 정도로 생각해서 식사 대접이나 하면서 인간적인 관계를 맺으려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도 이런 태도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의 대상이 아니라 내 필요를 채워주는 좋은 분, 내가 적당히 대접해드리면 나에게 복을 주는 분 정도로 여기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관계를 맺고 교제를 나누는 것보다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게 우선이라는 사실인데 그게 예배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 예배가 보여주는 세 가지 의미는 이거예요. 첫째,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경외의 대상이라는 거죠. 마노아는 여호와의 사자를 계속 붙잡고 이야기도 나누고 어떤 분인지를 알고 싶어 하면서 그의 이름을 물어보잖아요. 그때 십팔 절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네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여기서 기묘자라는 말의 뜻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거나 파악해서 내 뜻대로 뭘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이해를 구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경외해야 할 분이라는 것, 여기에서 우리의 예배가 시작합니다. 그래서 둘째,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지 대접을 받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칠 절을 보세요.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하니. 마노아는 여호와의 사자를 손님처럼 대접하려고 들면서 뭔가 환심을 사려고 하거든요. 하지만 여호와의 사자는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십 절에 번제의 불꽃이 하늘로 올라가자 여호와의 사자도 그 제단 불꽃을 타고 하늘로 승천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이미 여호와의 사자로 이 땅에 찾아오셨다는 거고요. 그 번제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잘해드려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뜻하시고 행하고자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이루어진 게 구원이잖아요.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중에 하늘로 승천하셨죠. 지금 사사기 십삼 장은 그것을 우리에게 미리 예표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손님처럼 식사 대접을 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걸 우린 예배를 통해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 예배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일을 신뢰하는 거예요. 이 일이 있고 난 후에 마노아의 입에서 우리가 이 땅에 여호와의 사자로 오신 하나님을 몰라뵀으니 이제 죽게 됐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그 아내는 전혀 다른 말을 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세요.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맞아요. 예배는 우리에게 세상적인 두려움에서 복음이 주는 소망으로 옮겨가게 해줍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나면 이제 우린 끝났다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기 시작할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만난 우리의 하나님이 기묘자, 크고 놀랍고 신비하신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면 이제 그분이 우리 가운데 하실 일을 신뢰하고 기대하게 해주는 게 예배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인지도 까맣게 잊어버린 채 블레셋과 동화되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한 가정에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시고 그분을 예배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열두 번째 사사 삼손의 탄생을 준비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사사기 십삼 장이 던지는 질문 앞에서 우린 어떻게 삶으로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 질문은 나는 하나님을 손님으로 대접합니까? 아니면 기묘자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습니까? 예요. 어쩌면 우리도 마노아처럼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손님처럼 대접하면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주기를 바라고 있는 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예배를 기묘자, 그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경외하는 자리가 아니라 내 마음을 좀 달래보는 자리, 내 스트레스를 푸는 자리, 하나님께 이 정도면 됐죠 하고 보여드리는 자리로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접은 결국 내가 주도권을 쥐는 거잖아요. 내가 준비한 걸 내 방법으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대접한 만큼을 기대하게 되는 거죠. 이 정도 했으니까 하나님도 뭔가 해주시겠지라고요. 아닙니다. 예배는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드려서 하나님을 움직이는 시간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의 주도권을 다시 가져가시는 시간이에요. 그분의 이름은 기묘자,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놀라우신 분이니까요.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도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 모든 권리와 염려를 그분께 태워 올려드리는 번제가 우리의 예배여야 하는 거죠. 그렇게 드려지는 예배가 우리를 세상과 다른 나실인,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힘을 줄 겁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살 때에도 먼저 찾아와 주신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긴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도 부르짖지도 않았던 영적 무기력증에 빠진 이스라엘에게 찾아오셨듯 우리에게도 다시 구원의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노아처럼 우리의 좁은 생각과 얄팍한 경험 안에 크신 하나님을 가두려 했던 어리석음을 돌아보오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 눈에 보여야 안심하고 내 손에 잡혀야 믿으려 했던 우리의 불신앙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크고 놀라우신 기묘자 하나님, 우리의 이성과 논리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제단 위에서 불꽃과 함께 올라가신 그 영광을 바라보며 내 삶의 주권도 온전히 태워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풍요와 안락함에 취해 거룩한 구별됨을 잃어버리지 않기 원하오니 블레셋의 포도주와 독주가 넘쳐나는 이 시대 속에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살아가는 거룩한 나실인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시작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정을 통해, 우리 일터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아름답게 성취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